<laughs> 굉장히 어색하게 들어오는데?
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막내지입니다.
막내지입니다.
저는 19살 남자 막내 최윤수라고 합니다.
저는 18살 정결경이라고 합니다.
막내 두 분 나오셨는데 어떠세요? 요즘 잘 지내나요?
네.
열심히 아트비트 활동하죠, 저희.
<laughs> 제가 미리 예고 드린 대로 다음 달 1월 중순에 방구석 여기서요 시즌 18 하지 않습니까?
네.
네.
어떻게 준비는 잘 되고 있습니까?
열심히 자유곡도 많이 팠고 본곡들도 열심히 진행하고 있고.
제가 요즘에 일요일마다 wishlist라고 하는 설문조사를 합니다. 혹시 최근에 했던 설문조사 보셨나요?
컨텐츠였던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어떤 컨텐츠를 가장 좋아하느냐를 했었는데 압도적으로 어떤 게 일을 했냐면 배틀.
음,
아, 네. 배틀. 아, 그 1등 했다고요? 아, 표정이 왜 그러세요?
그쵸? <laughs> 저 너무 좋아가지고 시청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거 보니까.
<laughs> 아유, 그렇죠. 팬분들이 배틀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. 그 압도적으로 거의 60% 좀 되는 것 같던데?
그 정도로요?
아, 그럼 너, <laughs> 결국에 왜 이렇게 눈을 땡그랗게 뜨는 거야?
<laughs>
A.
<laughs> 에이, 아, 근데 또 우리가, 그죠? 이렇게 팬분들의 사랑을 받고 <laughs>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또 이걸 무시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맞죠?
그럼요.
맞죠?
그래서 이거에 특별히 <laughs> 그래서 이번 방구석 여기서에서는 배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좋죠, 저희.
아, 표정이 어떻습니까?
좋죠.
<laughs>
정말로요?
근데,
네네. 네?
아니에요.
<laughs> 지난번 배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 어땠습니까?
그때 어땠어요? 여자팀?
여자팀이 잘했죠. 남자팀도 잘했고. 잘했죠.
오해할 뻔했네요.
네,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되죠. 다 잘했습니다.
윤수는 어땠습니까?
저희도 즐겁게 했죠. 늘 하던 대로.
아, 근데 여자팀이 조금 더 잘한 것 같은가요?
객관적으로요?
<laughs> 그러면 이번에 배틀을 새로 하게 되면 이길 자신 있습니까?
그럼요. 저희 또 오래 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.
아, 그래도 우리 여자 멤버들이 보통이 아닌데요.
저희도 열심히 할 거예요. <laughs> 노력으론.
결국엔 어떻습니까?
저희 팀에 워낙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, 세영 언니, 유빈 언니도 다 너무 본인의 어떤 컨셉적인 부분에서 너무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절대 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갑자기 막 기세가 눌러지는데요. 막.
<laughs> 사실 윤수가 막내긴 하지만 아트비트 활동한 지가 얼마나 됐죠?
연차로 따지면 4년차고 점점 고인물이 돼가고 있죠.
4년 차. <laughs> 경영이 어떻습니까?
저도 거의 3년 차 다 돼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두 분이 막내긴 하지만 아트비트 경험으로만 치면은 절대 밀리지 않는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사실 이번에는 <laughs> 제 생각에는 두 분이서 뭔가 만들어보는 배틀 어떨까?
저희가요?
두 분이서 <laughs> 기획하는 어떨까? 그래서 한번 불러봤습니다.
<laughs>
두 분 하실 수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 뭐 짬바가 있는데
경영이는 왜 <laughs> 눈이 왜 이렇게 동그래졌지?
할 수도 있잖아요.
윤수는 경영이한테 이길 자신 있습니까?
근데 뭐 자신까지는 이렇게 또 말하면 나중 결과 때 되게 혹시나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력해서.
노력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타입, 노력파.
그죠. 노력이 있으면 뭐든 다 될 수 있기 때문에.
결과 어떻습니까? 이길 자신 있습니까?
당연하죠.
그래요?
<laughs> 결과가 중요하죠. 노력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 여러분, 근데 아쉽게도 이번엔 두 분이서 싸우시는 게 아니에요. 두 분이 협동하셔서 다른 팀과 배틀을 할 겁니다.
다른 팀하고요? 어떤 팀이랑 저희가? <laughs>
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.
그렇죠.
지난번보다 더 강력한 팀을 제가 어렵게 섭외를 했기 때문에
흥미롭네요.
<laughs>
또 어떤 팀께서 저희와 배틀을 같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항상 열심히 준비하거든요. 눌러드리지 않을까. 이렇게 차근히, 네, 가볍게.
가볍게 눌러주겠다.
감독님께서 저번 팀보다 좀 더 강력한 분들을 모셨다고 <laughs> 하셔서 약간 떨리긴 하지만 늘 그랬듯 결과가 좋으니까 저희는 이번에도 좋은 결과로 좋은 우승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사실 조금 걱정되는 건 이제 팀 멤버분들이 또 막내 말을 잘 들을까?
형들이 또 워낙 착하시기 때문에 말도 너무 잘 들어주시고 팀워크 좋아요. 또 남자팀이. <laughs>
오, 약간 선을 약간 구분하시는 느낌인데요. <laughs> 남자 팀은 팀워크 좋다.
야, <laughs> 여자팀도 너무 팀워크 좋고 저희 팀은 남자팀도 너무 좋다.
<laughs>
<laughs> 여자팀도 좋잖아요.
제가 오해한 거죠?
네, 그럼요, 그럼요.
그럼요.
저도 팀에서 사랑받는 막내거든요. 그래서 여자팀도 남자팀 못지않게 제 말을 잘 따라주시지 않을까.
또 우리 막내들의 뭔가 조금 입김이 들어간 느낌이랄까요?
<laughs> 그쵸.
새로운 모습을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둘, 셋.
이번 K-pop 댄스 배틀도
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
다 좋습니다. 서로 이제 눈빛을.
아, 그냥 진짜 눈빛만 <laughs> 저도 이렇게 하죠.
<laughs> 아, 넌 쫀 거야? 해볼게요.
<laughs> 감독님, 웃겨서 잠시만요.
<laughs> 웃어?
아,
아니야.
<laughs>
심지어 눈도 안 마주쳤어요, <laughs> 저랑.
눈 맞추면 웃기잖아요. 아, 눈을 마주쳐야 돼요?
눈 마주쳐야죠.
아, 아니에요.
나보고 웃지 마.
나 안 썼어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와, 진짜.
와.
아이 컨택하기 쉽지 않은데요.
걱정된다, 걱정돼.